가상자산 시장의 양극화가 한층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일부 주요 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 상당수가 고점 대비 90% 안팎까지 밀리며 연일 신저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장 침체가 길어지면서 유동성 고갈 현상이 본격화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최근 하락은 특정 섹터에 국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게임, 밈코인, 디파이 등 대부분의 알트코인 시장에서 거래량이 급감하며 가격 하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때 큰 관심을 받았던 코인들조차 반등의 계기를 찾지 못한 채 바닥을 기는 모습입니다. 신규 상장 코인 역시 상장 직후부터 하락세가 이어지며 투자자들의 기대를 빠르게 꺾고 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이번 하락의 본질을 구조적 변화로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비트코인이 상승하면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이동하는 흐름이 나타났지만 현재는 그런 낙수 효과가 거의 사라졌다는 분석입니다. 제도화가 진전되면서 기관 자금은 검증된 자산 위주로 움직이고 펀더멘털이 약한 알트코인은 외면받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특히 유동성에 의존해 가격이 형성됐던 코인일수록 타격이 큽니다. 거래가 줄어들자 매수세가 실종됐고 일부 코인은 사실상 가격 방어선마저 무너진 상황입니다. 시장에서는 이 과정에서 상당수 알트코인이 자연스럽게 퇴출 수순을 밟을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제 가상자산 시장에서도 옥석 가리기가 본격화됐다고 평가합니다. 단순 기대감이나 테마만으로는 더 이상 버티기가 어렵고 실제 사용성과 지속 가능한 생태계를 갖춘 자산만 살아남을 거라는 전망입니다. 알트코인 투자 환경이 근본적으로 달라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